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인데요. 다 읽지 않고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니 십일 절 여러분 읽으시죠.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하시니 십오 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빈들에서, 아무것도 없는 빈들에서, 먹을 것이 없는 그런 빈들에서 여러분 남자만 오천 명, 그리고 여자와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이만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 들으시면 알겠지만 어, 이 말씀이 굉장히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말씀이어서 누병이, 오병이어의 말씀은 오늘 누가복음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모든 복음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붙들 말씀이 있다면 여러분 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자, 이 시간 우리 교회에서 또 우리 온라인으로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듣고 계신 성도님들, 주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붙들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같이 따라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그 당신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 무리의 수가 남자만 오천 명, 여자 아이들까지 포함해 이만 명 가까이 되는데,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이 이들의 병도 고치시고, 그런데 나흘이 저무니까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잖아요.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들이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는 빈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각자 스스로 먹을 것을 사 먹도록 마을로 보내시죠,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조금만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말이에요. 지금 제자들은 제자들 자신들도 지금 빈들에 있고 사실 거의 돈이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 남자만 오천 명, 여자 아이들까지 보면 이만 명 되는 사람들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거예요. 그 불가능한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보시면 오늘 말씀은 어떻게 끝나냐면요, 예수님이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통해서 결국 기적을 행하셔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오천 명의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말씀이 이루어져요. 여러분, 저는 이 오병이어 기적에 대한 말씀이 정말 저에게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저에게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교회적으로도 우리 포도나무교회 이루어지기를 정말 갈망합니다. 너무너무 갈망하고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정말 주님께 기도하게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변에 우리가 먹을 것을 줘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먼저는 가족들에게 먹을 것을 줘야 되잖아요. 우리의 가족들이 필요한 것을 우리는 늘 필요한 것을 줘야 됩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직장에서 또 어떤 내가 또 책임자 역할을 맡으신 분들은 함께 일하는 직원들에게 먹을 것을 줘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포도나무교회 여러분 이렇게 어렵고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포도나무 교회가 우리 교회 여러분들, 우리 교회는 사명이 약한 자들, 우리 어려우신 목사님, 선교사님들을 포함해서 약한 자들에게 정말 먹을 것을 주는, 그들을 그래서 섬기는 것이 우리 교회 여러분들 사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말씀이 정말 너무도 이렇게 갈망이 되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그러나 안타까운 기도 제목이죠. 우리의 주변에 늘 우리가 먹을 것을 줘야 되는 사람들이 늘 있어요. 또 많기도 해요. 꼭 돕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내게 그들에게 줄 것이 별로 없는 거예요. 물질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늘 부족한 것 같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의 핵심만을 나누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비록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을지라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먼저 어떻게 우리는 내 주변에 이렇게 필요한 것들이 있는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먼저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아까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에도 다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이 네 개의 복음서를 종합해 보면 사실은 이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고 싶어 했던 분은 제자들이 이전에 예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복음에 보면, 다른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당신의 말씀을 들으려고 따라다니는 이 사람들, 이렇게 먹이기를 원하신 거예요. 먹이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당신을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먹지 못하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고도 말씀을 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뭐냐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먹는 것과 같은 육적인 필요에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공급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 오천 명의 사람들에게 먹을 것이 필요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먹이셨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먹을 것을 포함한 육적인 필요에 관심이 있으시고 그걸 공급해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주님께 우리에게 필요한 먹을 것과 같은 물질이기도 하죠. 육적인 필요들을 여러분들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에서도 예수님이 뭐라 그러죠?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자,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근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요, 단순히 우리에게 필요한 육적인 양식만을 구하라. 이것이 여러분들, 이것도 맞는 말씀이지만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오늘 말씀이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먹을 것을 먹이니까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한테 이제 예수님은 우리의 먹을 거 해결해 주는 분이다. 우리의 돈 해결해 주는 분이다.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에게 오직 육적인 양식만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너희들 육적인 양식이 필요한 건 맞지만 육적인 양식만을 위해서 살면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너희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먹는 것을 먹었지만 육신적인 피로는 잠깐 만족을 채워줄 뿐이에요. 잠깐의 너희들의 그 순간을 피로를 채워줄 뿐이에요. 너희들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주는 것은 바로 영적인 떡인 생명의 떡인 나 예수다. 그래서 나를 먹고 마시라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요, 우리에게 육적인 피로를 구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진정한 나의 생명의 떡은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구하, 먼저 구하시라는 거예요. 먹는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에 있어서, 내 신앙에 있어서 우선순위는 바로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내 삶에 물질의 어려움이 있고 어떤 건강의 어려움이 있고 여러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먼저 예수님을 구하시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라는 거예요. 주님과의 친밀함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경험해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여전히 내게 문제가 있어요. 여전히 육신적인 피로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님과 친밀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예수로 충만하면요, 주님으로 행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육적인 피로도 채워질 것이 믿어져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 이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중요한 거예요. 바로 주님께 영적인 피로가 되시는 주님을 먼저 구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필요한 육적인 피로를 구하라는 거예요. 어제 우연하게 우리나라 그 기독교 출판사 정말 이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출판사 사장님의 간증을 들었어요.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당신이 기독교 출판사를 하면서 물질적으로 너무도 어려워서 직원들에게 돈을 줘야 되고 직장의 사업장의 문제를 해결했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돈을 계속 구했대요. 근데 응답이 더디 오더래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깨닫게 하신 게, 물질보다 먼저 나를 구하라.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라. 그래서 이 성, 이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구했대요. 그리고 나서 정말 주님의 인도를 따라 또 물질도 구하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이분을 이렇게 이분의 그 기독교 출판사를 너무 신실하게 이렇게 이끌어 오셨다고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성도님들. 성도님들, 우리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가 아무리 물질이 필요하다 할지라도, 먹을 것이 필요할지라도, 예, 물론 구해야죠. 그런데 그보다 먼저 우리의 진정한 생명의 떡이신 주 예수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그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우리가 좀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볼 때 여러분 오늘 말씀 의도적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대조시킵니다. 여러분 십삼 절 말씀 볼까요? 십삼 절 말씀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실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예수님, 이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려면 엄청나게 많은 떡과 물고기 필요한데, 필요한데 우리에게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꼭 우리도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가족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직장인 직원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주님은 우리 교회에게도 너희 포도나무 교회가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게 주라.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줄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주님, 이것밖에 없어요. 나 물질이 이것밖에 없어요. 가진 것이 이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나아가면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의도적으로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보실까요? 여러분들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아까 제자들은 뭐라 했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먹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이 축사가 바로 감사하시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비록 가진 것이 적을지라도 그 적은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도님들, 여기서 여러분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비결이 있습니다. 내게 없는 것 가지고 나는 못 도와준다, 약한 자들 도와줄 수 없다, 이게 아니고요. 여전히 주님이 내게 있게 하신 것이 작을지라도 그 작은 거에 감사하시면서 내게 있는 것을 나누시기만 하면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내게 있는 것이 작은 것이랄지, 우리 주님은요 결코 내가 없는데 나눠주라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내게 있는 작은 것을 나눌 때, 감사함으로 나눌 때, 주님 그래도 이렇게 이만큼이라도 있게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하고 나눌 때 주님은 그 감사를 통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제가 약한 자들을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행하신 증인이 있다면 여러분에게 여러 번 나눴죠. 유정옥 사모님, 서울역에서 매일매일 천 명의 노숙자들을, 그리고 지금은 세계적으로 여러분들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사역을 통해서 세계적으로 그 노숙자들을 정말 섬기는 사모님이 계세요. 근데 이 사모님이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말 그대로 오늘 말씀대로 정말 수천 명, 수만 명 사람들을 먹이는 사역을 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을 전하고. 근데 유정호 사모님이 처음으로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것, 바로 청량리에서 주님이 노숙자분들에게 생수부터 대접해라, 컵라면 대접해라, 그 몇 개 가지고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했더니 주님이 계속 거기서 은혜를 주셔서 지금은 우리나라와 전 세계 정말 수천 명, 수만 명 되는 노숙자들을 먹이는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뭐 포도나무 교회 매일매일 요즘에 어떤 일, 우리 주, 우리 중원구 주변에 노숙자분들이 우리 교회를 계속 옵니다. 그럼 우리는 그분들에게 컵라면과 컵밥을 드려요. 한 끼 식사. 작은 거죠. 제가 그분들을 어제도 화요일날 정말 많은 노숙자들이 우리 교회에 오셨어요. 그분들에게 컵밥과 컵라면 주면서 주님께 이렇게 늘 기도를 합니다. 그분들과 같이 기도하면, 주님, 우리 포도나무 교회가 이분들에게 지금은 이 컵밥과 컵라면 작은 것을 나누지만 주님, 이 작은 것을 또 나눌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하고, 나중에 주님 우리 교회 포도나무 통해서 정말 많은 노숙자들에게, 먹을 것이 없는 자들에게 우리 교회가 나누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첫 번째로 우리, 시, 우리 시간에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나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이 시간에 내가 예수님을 구합니다. 예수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나로 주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하사, 예수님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사 나를 진정 주님으로 인한 만족과 행복을 누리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주님, 나에게 이러한 육적인 필요가 필요합니다. 물질이 필요합니다. 건강이 필요합니다. 나의 육적인 필요를 주님 채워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다스려 주세요. 주님 역사해 주세요. 이 시간 주님을 구합니다. 성령님을 구합니다. 예수님을 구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성령 충만입니다. 오 주님, 이 시간 우리로 정말 주님으로 인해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로 충만하게 하소서. 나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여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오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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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 그런 가운데 우리의 삶에 필요한 하나님 육적인 필요도 채우시옵소서. 물질이 필요한 이에게 물질을 채워주옵소서. 먹을 것이 필요한 이에게 먹을 것을 주시옵소서. 건강이 필요한 이에게 건강을 주시옵소서. 직장이 필요한 이에게 직장을 주시옵소서. 취업이 열려야 될 이에게 취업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에 육적인 필요를 주께서 채우시옵소서. 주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십육 절 말씀 붙들기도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여러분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 나에게 있는 그것이 비록 내게 있는 것이 작아 보일지라도 내게 있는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같은 작은 것에 감사하면서, 주님, 내게 있는 이 작은 것에 감사하며 내가 내게 있는 것부터 나누며 살겠습니다. 오 주여, 나의 내게 있는 작은 것을 나누며 사랑을 실천하며 나아갈 때, 감사하며 나아갈 때, 주여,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나누고 그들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에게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